너는 그 40번 들어야 돼. 자, 동물의 에너지 저장 방식이야. storage 저장이고 뒤에 비축이라는 reserve 표현 쓴다. 저장. 자, 예약하다 할 때 reserve잖아. Reserve의 비축량으로 쓰여. 같은 의미다. 예약하다 너희가 알고 있는 reservation 할 때 이거잖아. 똑같은 동사야. 예. 안에 또는 밖에, 밖에다 한 게 뭐겠어? 식량 저장이니까 food storage라는 표현을 쓴다. Food storage. 그럼 몸 안에는 뭐겠어? 몸 안에 뭐, 무슨 형태로 저장해? 몸에다가.
에너지.
아니지. 체지방이지. 체지방, body fat. Body fat으로 나왔나? 첫 줄에 있네. Body fat. 체지방. 체지방으로 몸에 저장하는 거고. 선생님 말 이해되나? Food storage라고 했으니 식량을 그대로 저장하는 거야. 외부에 저장하는 거죠. 외부에. 몸 밖에 저장하는 거. 예? 됐어? 선생님은 몸 밖에 저장해야 돼. 다 몸에 저장해. 올 여름에 10 몇 킬로가 쪘다. 나 진짜 내 인생의 최고 기록이다. 앞에 숫자가 두 번 바뀌게 생겼어, 지금. 한 번 바뀌는 것도 겁나 서운해. 지금 두 번 바뀌게 그 아슬아슬 경계에 있다. 밖에 저장해야 되는데 체지방으로 저장하고 있다고. 자, 봐. 이거 동물의 에너지 저장 형태야. 근데 체지방하고 그 다음에 외부에 체외에 저장하는 것의 장단점에 대해서 다 나왔어. 이게 주제다. 장단점에. 그 선생님 여기에다 다 여기 해놨으니까 장단점에 분류되어 있으니까 봐. 한번 봐보자. 많은 동물들은 추구한다 이 말이야. 혼합 전략을. 둘 다 한다 이 말이야. 둘 다. 에? 혼합된 전략을. 전략 외워라. accumulate 외우고 체지방과 그 다음에 식량으로 축적하는 혼합된 전략이야. 이 식량이 뭐야? 몸 밖에 저장하는 거니까 food라고 표현한 거야. 몸 안에 저장하니까 체지방이라고 하는 거야. 몸속에 지방으로 저장하잖아. 됐어? 아까 지금 제목으로 이미 했고. 자, 그리고 그것이 이끈데 사람들로 하여금 묻는데 물어. 뭘 물어? 자, 무엇이 상대적으로 이점이고 단점이냐 이 말이야. 이게 뭐야? 주제문이잖아. 에? 이 두 가지 형태의 에너지 저장의 장단점이 뭐냐? 이렇게 상대적인 장단점이죠. 상대적인 장단점이 뭐냐? 이게 주제라고 해? 아, 대답해.
자, 그럼 봐봐. 지방 저장이야, 축적량, deposition, 이 deposit에서 나와. Deposit, 침전시키다, 침전, 뭐가 가라앉는 거, 침전, 침전. 그다음 예금, 예금. 은행에 돈 쌓아두는 거, 예금. 저금 알아야지, 내가. 어. 최대, 맥시멈이니까 최대 지방 축적량이, 아, 요거 쓰고 있나? Deposit하고 이 두 개의 명사형이 deposition이야, 얘들아. Deposit은 물러나다, 퇴위시키다. 그러니까 여기 봐봐. 퇴위가 있잖아. 퇴위. 물러나는 거. 왕좌에서 물러나는 거. 왕위에서 물러나는 거. 그냥 요거 요렇게 이렇게 됐어? 어. 최대 지방 비축량. 자, 몸이 클수록 많이 비축하겠어, 적게 비축하겠어?
많이.
많이, 많이. 예? 다람쥐가 많이 비축하겠어? 코끼리가 <laughs> 많이 비축하겠어?
끼리.
어, 그거야. 증가한대. 체질량. 체질량이 그거야. 체질량이 몸 크기. 거대할수록 많이 저장할 수 있다 이 말. 됐어? 나는 쬐끄만데. <laughs> 이렇게 많이 저장되는 거야. 에? 반면에 최대 식량 저장이네. 식량 저장은 체질량하고 관련이 있어, 없어?
있지 않아요. 어? 있나? 외부잖아요.
그러니까 관련이 있어, 없어? 없다고. 에? 몸무게랑 관련, 몸 크기랑 관련 없을 거 아니야. 이거 외부에 저장하니까. 최대 식량 저장은 어쩐다? 제한되지 않는다 이 말이야. 그래서 국한되지 않는다, 제한되지 않아. 어제 confine이 있었고 restrict, limit 써도 돼. Constraint 이 네 개는 외워라, 영어라. 너 다음 시간에 물어본다. 외워라. 뭐에 의해서? 몸 크기에 의해서. 몸 크기, 몸 크기 여기는 체질량 똑같은 의미야. 몸 크기가 클수록 지방 많이 저장하겠지. 몸 크기에 의해서 국한되진 않는다 이 말이야. 왜? 얘는 식량 어디에다 저장하니까 얘는 몸 밖에. 몸 밖에 저장하니까 몸 크기랑 상관없다 이 말이야. 됐어? 어. 이것이 요것이 의미한데 that 이하라고. 동물들이 특히 작은 동물, 다람쥐 같은 작은 동물들은 축적할 수 있대. 훨씬 비교급 강조죠. 훨씬 더 큰 에너지, 이 비축량, 얘 나왔잖아, 비축. Reserve, 예약하다. 너희가 알고 있는 예약하다 이게 이거잖아. 똑같다고. 어.
훨씬 더 큰 에너지 비축량을 축적한대. 어, 뭐로? 몸 안에 아니면 몸 밖에? 야, 크기가 작으니까 어디 저장해야 돼?
밖에.
밖에 해야지. 몸이 작은데 어떻게 지방을 많이 쌓아? 코끼리가 많이 쌓지. 다람쥐 거기 쌓아봐야 요만하겠지. 근데 나는 여그냐고. 자, 형태다. 형태. 자, 저장된 식량. 이렇게 식량 나온 건 내가 최애 저장하는 거를 푸드로 표현한다 했잖아. 지금 처음 제목 할 때 했다. 어. 저장된 식량 형태를 훨씬 더 많이 저장한다 이 말이야. 다람쥐는. 예? 왜? 몸 크기가 작으니까 조금밖에 저장 못 하잖아. 그래서 다람쥐가 뭐해? 그 도토리 막 저장하잖아. 어디 막 숨겨놓잖아. 뭐보다? 그들이 축적할 수 있는 것보다. can 다음에 생략된 게 이거 accumulate겠죠. accumulate. 체지방 형태로 축적할 수 있는 것보다. 이제 요만한데 여기다 체지방 해봐요. 막 뚱뚱 해봐요. 뭐 요 정도겠지. 예? 어. 됐지? 이해됐어? 어. 더 나아가. 그러면 요거 요거 저거 요거 여기에다가 식량 저장의 장점 어쩐다. 식량 저장은 몸 밖에 저장하는 거야. 체외란 말에 몸 밖에 더 많은 양을 저장할 수 있죠. 예? 체지방 어째? 몸 크기에 따라 달라지니까. 다람쥐 많이 저장 못한다 이 말이야. 어, 나도 작으니까 몸 밖에다 저장했어요. 됐어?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few도 해갖고 두 번째. 그럼 얘가 먼저야. 첫 번째 이거 제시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few도 해가지고 나열할 때 쓰는 거라 했잖아. 예? 장점이나 단점을 나열할 때 장점 두 번째로 쓰고 few도 앞에다가 더 경제적이야. 자, 몸 밖에다 식량 저장한 게 더 경제적이야. 왜? 신진대사 유지 비용이 안 든대. 몸에 지방이 많으면 신진대사 활동이 활발하니까 에너지 많이 써, 적게 써? 많이 쓰잖아. 근데 몸 밖에다가 식량을 저장하면 그런 비용 있어, 없어? 어, 없으니까 이런 거야. 이렇게 이렇게 써놔. 여기 그대로 나와 있어. 어, 두 번째 장점이야. 식량 저장 거야. 저장된 식량이 더 어쩐다? 경제적이다. 경제적이래. 체지방보다. 왜냐하면 지방이 기여해. 체질량에 기여해. 체질량에.
체질량이 늘어난다고. 늘어나니까 어째? 신진대사, metabolic 신진대사 속도가 증가해. 빨라져. 신진대사 활동이 빨라진단 말은 에너지 소비를 많이 한다는 뜻이야. 선생님 나이 들어서 이게 안 돼. 쌓이고 많이 했어. 먹은 대로 쌓여. <laughs> 체질량과 함께 증가한다 이 말. 그러니까 어릴수록 살이 잘 빠지는 거야. 신진대사 활동이 활발하니까. 진짜다. 걱정 안 해도 돼. 빠져 금방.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이 앞에 말을 다시 한 거야. Further 다음에 자, 신진대사 유지 비용이 많이 든다 했어. 그래서 다시 말해서 이해 못할까봐 봐봐. 신진대사 요거 이야기했으니까 봐봐. 여기 신진대사 비용이라고 나왔잖아. 연결된다고? 연결했어? 어. Metabolic rate라고 여기 나와 있잖아요. Metabolic rate 나왔으니까 이거 metabolic expense로 연결된다고. 이렇게. 예? 어. 다시 말해서 신진대사 속도가 증가한단 말을 다시 설명하는 거야. 이게 이해가 안 될 수 있잖아. 신진대사 속도가 증가한단 말이 뭐냐? 그러면 신진대사 비용이 있다는 거다 이 말이야. 지방을 유지하는데. 이해됐어? 속도가 증가한단 말을 이해가 안 되니까 in other words 해가지고 다시 설명한 거다. 신진대사 속도가 증가한단 말은 그만큼 에너지 많이 쓰는 거라 했어. 그래서 봐봐. 지방을 유지하는데 신진대사 비용이 있다 이 말. 그 다음에 뭐 하나 챙겨야 돼? To가 뭐야? to부정사야, 전치사야?
전치사.
이렇게 하고 to maintain X 아시고. 요거 적어야지. 전치사 to랑 to부정사랑 구분한 거 기본이야. 됐어? To 동원 안 돼. 몸모에 지방을 유지하는 데에잖아. 에, 에. 에. 신진대사 비용이 든다 이 말이야. 근데 밖에다 저장하면 신진대사 비용 들어 안 들어? 안 들지 당연히. 식량 밖에 저장하는데. 됐냐? 어. 제 과도한 지방 축적이야. accumulation. 아까 accumulate의 명사였겠지. 과도한 지방 축적이, 지방이 많이 쌓여 있는 것이 또한 어쩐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대. 부정적인. 뚱뚱하니까 빨리 달려, 느리게 달려?
네.
그거라고 해. 봐봐. 동물의 능력에 피하려는, 포식자를 피하려는 동물의 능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이 말이야. 이거는 이해 바로 되죠? 몸이 뚱뚱해요. 못 피한다 이 말.
나 괴롭히지 마. 못 피해. 그리고 만약 유지하는 거, 이거 maintain 생기고 뒤에 현분인데 목적어 있어야 알고 싶죠. 자, 높은 체온을 유지하는 것이, 어머, 현분 아니다. 동명사다. 미쳤다. 선생님 돌았다. 나. 이제 동사 있네. 이제 동사 있으니까 현분이 아니라 뭐야, 나. 동명사. 동명사 어디다 정리. 동명사다. Sorry. 자, 여기 단수 동사 여기 있다. 자, 높은 체온을 유지하는 것이 이점이라면, 예? 유지하는 것이 유리하다면, adventurous, 동물들은 어쩐다? 예상될 거다 이 말이야. 뭐 하는 거야? 축적하는 거야. 축적할 거로 예상된다 이 말이야. 예? 뭘 축적해? 더 많은 에너지를 축적해. 자, 더 많은 에너지를 어디다 축적해? 봐봐, 나. 식량 저장고에다. 식량 정도. 몸에다 축적하면 어떻게 돼? 막 써버리잖아. 예? 써버리니까 밖에다가 저장한다고. 예? 더 많은 에너지를 어디에다가? 나왔죠? 형태로, 식량 저장 형태로 축적할 걸로 예상이 될지도 모르겠다 이 말이야. 자, 뭐보다는? 체지방보다는. 체지방으로서 저장하기보다는. 됐냐? 그래서 뒤에 더 있어. 이제 단점 나와, 단점. 자, 여기 on the other hand 여기에다가 저장된 식량의 단점 해가지고 rot, rob, lost야. 세 단어 적으면 돼. 자습쌤 쌤한테 가. 나한테 없어. 아, 나한테 있나? 아, 나한테 있구나. 여기 rob로 나왔는데 그냥 rob라고 적었다. 썩어, 썩어. Rot 썩는 거, rob는 훔쳐가는 거. 나 lost는 그냥 잃어버린 거야. 지가 잃어버린 거. 정신머리 없어갖고. 됐어? 이 세 가지야. 밖에다 저장한 식량이 뭐야? 썩을 수 있잖아. 몸에 저장한 지방이 썩으면 좋겠다. 그다음에 누가 약탈해가. 잃어버릴 수도 있고. 이거야. 밖에다 저장. 근데 내 몸에 쌓여 있는 거야. 누가 이런 짓 해? 못해? 못하잖아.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점은 뭐야? 식량 유지 관리. 밖에다 저장하면 뭐 해야 돼? 관리해야지, 그 식량을. 예? 자, 봐. 그래서 이거야. 이게 두 번째 단점이다. 이렇게 쓰시고.
자, 반면에 그랬네. 반면에 저장된 식량은 어쩐다? 썩는다 이 말이야. 썩어. 이게 단점이다. 시간이 가면서 쓰죠. 오래될수록 썩잖아. 썩을 확률이 높잖아. Rot. 그리고 may be remove, 없어질 수도 있어. 약탈자에 의해서. 이거 훔쳐가. 에? 어. 도토리 봐. 인간이 훔쳐가잖아. 다람쥐 먹게 놔둬야 되는데. 도토리 주지 마. 다람쥐 먹게. 진짜야. 사람들이 겨울, 그 가을 되면 산에 도토리 <laughs> 주스러 가. 줍지 말라고. 그 다람쥐랑 막 야생 동물이 먹어야 되는 거를. <laughs> 우리 인간은 먹을 거 많잖아. 에? 예. 또는 단지 어째 잃어버려. 잃어버려. 어. 됐지? 이게 단점이지. 내 몸에 쌓아놓은 지방은 누가 못 훔쳐가잖아. 어. 그다음에 많은 동물들은 어쩐다? Expend 시간 ing. 여러 번 했지? Spend랑 똑같다고. 영어나 적어야지. 나올 때마다 적어야지 익숙해져서 암기가 되지. 많은 동물들이 쓴대, 소비해야 한대. 에너지를 뭘로? 관리하고 그 다음에 보호하는데 에너지를 쓴다 이 말이야. 식량 저장을. 식량 저장고 지키고 있고 막 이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때도 또 에너지 써 안 써? 쓰잖아. 지키는데 사람도 뭐 창고 지키는데 창고지기 있는 것처럼. 예? 그래서 자 봐봐. 여기 이거는 둘이 봐봐. 단수 취급했다. Avoid에 S 있다. 동명사 두 개 이거 뭐 작가의 의도니까 트릭 걸지 말고. 자, 식량을 먹는 거 그리고 그 식량을 지방으로 전환하는 거, converting 전환하는 거, 이거 두 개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보고 단수 취급한 거야. 식량을 먹고 그 식량을 음식을 지방으로 체지방으로 전환하는 것이 피할 수 있다. 이런 종류의 상실을 상실. 이런 종류 뭐야? 앞에 있는 거 요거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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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두 문장이다. 그리고 에너지 비용을 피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에너지 비용. 에너지 비용 어쩔 때 들어? 관리하는데. 식량 저장된 식량을 관리하는 데 드는 이런 에너지 비용 이런 걸 피할 수 있다 이 말이야. 됐어? 어디다 저장하면?
뭐,
몸 안에.
그래서 이런 큰 축적이죠. 체지방 축적이 더한데 뭐에? 몸에. 자, 다람쥐가 체지방이 많냐 아니면 곰이 많냐? 곰이 많겠지. 곰이 동면을 하잖아. 굶잖아. 그걸 단식 fasting 꼭 외우시고 단식이다. 자, 많이 축적된 체지방이 더한데 동물들의 단식 능력을 오랫동안 굶어도 견딘다 이 말이야. 단식, fasting 단식이다. 이거 여러 번 나온다. 많이 나온다. 뭐고에 외워라. 특히 뭐야? 큰 동물. 다람쥐 아니겠지? 다람쥐 몸 크기 작으니까 체지방 별로 없다 했어. 곰이겠지, 곰. 예? 겁나 많잖아. 동면, 아니, 걔 자잖아, 겨울자. 큰 동물들. 예. 그리고 허용한대. Permit 조심하고. 단문 플러스 단자문이니까 T 두 개다. Permit A to R, allow A to R 똑같잖아. 분사구문이야. 썼어. 특히 일부 동물이네. 일부 동물들이 뭐에 들어가? 장기간의 휴면 상태에 들어가게 한다 이 말이야. 휴면 상태. 장기간, prolonged, 연장된 그런 말이니까. 장기간의 휴면 상태. 뭐 안 먹고 계속 잔다 이 말이야. 비교적 안전한 동면 상태에서. 자, hibernaculum 동면. 그래서 결론은 둘 다 장단점이 있다는 거야. 둘 다가 both A and B로. Both A and B는 항상 복수야. 동이다. 체지방, 지방 축적하고 식량 저장 둘 다 어쩐다. 장단점이 있죠? 일부, 그래서 일부 분명한 이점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이야. 예, 주제야. 장단점 다 있다고. Decided 분명한 결정적인. 됐어? 그 다음에 그 아까 rot 있는 데다가 적어. Spoilage 적어요. 부패잖아, 부패. 그 다음에 robber라 있는 데다가 theft 절도죠? 자, 부패와 절도에 취약하다. Vulnerable. 아까 rot 그 단점에다가 어딘지 알지? Lost랑 robber랑 나온대. 거기다 이렇게 써. 이렇게 변형해서 다시 나올 수 있잖아. 예? 그 위에다 여기다 쓰라고 여기.
But 있는 데다가 vulnerable, spoilage and 이거 약탈하는 거, 이걸 theft 절도잖아. 그대로 갖다 쓰라고 이거. Spoilage 아래라고 부패.